칸영화제 심사위원장에 배우 케이트 블란쳇. 영화 트로스 스틸컷. 아시아경제 이종길 기자, 배우 케이트 블란쳇 사십팔, 이 올해 칸국제영화제 심사위원장으로 활동한다. 칸국제영화제 조직위원회는 사일 위촉을 발표하며 재능과 열정으로 스크린과 무대를 풍요롭게 하는 예술가라고 전했다. 역대 열두 번째 여성 심사위원장이다. 앞서 심사위원단을 이끈 여성으로는 올리비아 드 하빌랜드 천구백육십오 년, 소피아 로렌 천구백육십육 년, 미셸 모건 천구백칠십일 년, 잉그리드 버그만 천구백칠십삼 년, 잔느 모로 천구백칠십오 년 천구백구십오 년, 프랑수아즈 사강 천구백칠십구 년, 이자벨 아자니 천구백구십칠 년, 이자벨 위페르 천구백구십구 년, 리브 울만 이천일 년, 제인 캠피온 이천십사 년 등이 있다. 호주 출신의 블란쳇은 미국, 할리우드는 물론 영국, 호주 등에서 활동하는 배우다. 우디 앨런 감독의 블루 재스민으로 이천십사 년 아카데미 여우주연상, 마틴 스콜세지 감독의 에비에이터로 이천오 년 아카데미 여우조연상을 수상했다. 이 밖에도 골든글로브, 베니스 영화제, 전미비평가협회 등 유수의 협회와 영화제에서 다양한 트로피를 거머쥐며 평단과 대중의 사랑을 동시에 받고 있다. 이천십이 년에는 프랑스 정부로부터 예술문화훈장, 기사장, 도 받았다. 블란쳇은 칸 영화제는 이야기를 축복하는 세계인들의 구심 역할을 해왔다며 심사위원단을 이끌게 돼 영광스럽다고 했다. 올해 영화제는 오월 팔일부터 십구일까지 한다. 이종길 기자이민, 네트, 떼지.